오늘도 민트초코로 상쾌한 하루를 시작해야지.
염트초코 나왔습니다.
이런 씨.
아이 아이스크림 판단 놈이 민트초코를 모욕해?
민트초코 맛을 모르는 놈은 아이스크림 팔 자격이 없어.
에이, 차라리 치약을 먹지. 니들도 아이스크림 먹고 바로 이따 거리고 밑에 민트초코 깔아놓은 거 아니야? 아주 민트초코 먹는 놈들은 죄다 정신병원에 집어넣어야 돼. 아유, 선 넘네 씨발년이. 민트초코는 영국 왕실에서 시작된 음식이요. 너 같은 불가촉천민이 그 맛을 알 리가 없지.
동감이다. 민트초코 맛도 모르는 천민 따위랑 친구를 할 수는 없지.
민트초코 처먹으니까 목소리가 그 모양이지.
아니 미친년아, 네가 다른 사람 목소리 가지고 뭐라고 하면 안 되지. 아주 그냥 이 새끼 대한민국 민트초코 동호회 정무에 데려가야겠어. 혼쭐이 나야 돼 아주.
너는 커서 꼭 민트초코를 먹는 사람이 되렴. 네, 엄마.
아유, 어제 협곡에서 상대편 야스오한테 가정교육 진행 상황 물어봤는데 저 집안 보니까 왜 플레이가 그따위였는지 아주 그냥 이해가 간다 그냥.
어? 잠깐, 뭐가 쎄한데?
젠장, 계속 저렇게 민트초코 같은 걸 사먹어주니까 시장에 민트초코 치킨 같은 게 나오는 거 아니야. 민트초코를 소비한 죄 죽음으로 속죄하라.
아니, 이게 뭐야? 이런 흉악한 짓을 꾸밀 놈들은 반민초파밖에 없어.
민트초코 같은 걸 팔다니 이 나라는 불량식품 규제를 왜 안 하는 거야?
아이 저 새끼가 거기 안 서?
흥, 거기가 안 서는 건 민트초코 먹는 네 남자친구겠지.
미친 새끼인가 진짜.
양치하고 물로 입을 헹구지 않은 냄새가 나는 걸 보니 너도 민초파구나.
민초는 먹어보고 그런 얘기 하는 거니 꼬마야?
민초 먹는 새끼들은 정신병 진단받아서 군대 안 가려는 새끼들이 분명해. 정상인이라면 그딴 걸 먹을 리가 없다고!
민초 먹는 걸로 누가 정신병 진단을 내려?
세상에, 아직도 민초성애가 정신병으로 분류가 안 됐단 말이야? 이 나라의 정신병리학계에는 미래가 없어.
아니 이 새끼 봐라. 그건 어느 나라를 가든 다 똑같지 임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입 닫아. 민초 냄새 나니까.
아니 이게?
에피타이저로 오이냉국 먹고 밥으로는 파인애플 피자랑 소래눈이나 먹다가 후식으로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이나 먹는 지옥에 나가버려.
파인애플 피자?
가영이가 아이스크림 먹자는데 왜 안 따라간 거야? 그냥 네가 민트초코 안 먹으면 되잖아.
민트 초코 묻은 아이스크림에는 민초 맛밖에 안 난다고.
아유 진짜 민트초코가 뭔데 그렇게 과민 반응이야?
이 닦으면서 초콜릿 먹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괴야, 휘파람을 불어라.
저건
삐삐삐삐삐삐. 요괴다.
얼씨구? 너도 요괴잖아 임마.
삐삐.
즉은 이상식용 요괴입니다. 길 잃은 어린아이들에게 아이스크림을 사주죠. 그럼 좋은 요괴잖아. 대신 꼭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을 사준다고 합니다. 요괴보단 악마로 분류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다가 어린아이가 민트 초코에 눈을 뜨면 저 요괴도 같이 눈을 뜨게 되는데, 그때 아이들을 에피타이저로는 오이냉국, 식사로는 파인애플, 상상만 해도 끔찍하군요. 암튼 족같은 지옥으로 데려간답니다.
어이 젠장, 이게 뭐야? 이거 놓아! 이거 놓으란 말이다!
이제는 매일 에피타이저로 오이냉국, 식사로 파인애플 피자와 소래눈, 후식으로 민트 초코를 먹어야 하는 거야. 싫어.
꼬마야, 어디 있니? 대답 좀 해봐.
날 구하러 와준 거야?
아, 거기 있구나. 아, 매일마다 파인애플 피자 주는 곳으로 간다며? 나도 데려가줘.
미친 거 아니야? 민트 초코에 파인애플 피자까지 먹는 게 어떻게 사람이야? 너는
사람 새끼도 아니야 진짜. 아, 세상에, 안 돼, 안 돼.
야, 잠깐만. 나도 데려가!